변해서 잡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운드 파일이 1번부터 8번까지 8가지 사운드 베이스 파일이 있고요. 1번부터 8번까지. 이 사운드 파일은 뭐냐면은 이제 세팅 값에 상관없이 베이스 음 자체가 바뀌어요. 세팅 값을 동일하게 일단 한번 맞춰놓고 제가 테스트 해드려 볼게요. 시동 사운드 베이스. 시동 사운드는 뭐냐면 이제 시동 걸 때 이제 웅 하는 이 사운드, 시동 사운드를 말하는 거고요. 주행 사운드는 이제 주행 시 사운드, 엑셀 밟을 때 사운드인데 제가 느끼기에는 이제 바이브레이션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바이브레이션 감도가 기통수, 그러니까 4기통이냐 6기통이냐 8기통이냐 그 느낌을 틀리게 하는 건데 한번 바꿀 테니까 느껴보세요. 지금 이렇게 좀 느리죠, 좀 올릴수록 점점 점점 이렇게 빨라져요. 12기통까지 느껴지고요. 일반적으로 이제 이 차가 12기통이 나올 수 있는 차이기 때문에 G70이나 하면은 평균 6기통 정도 사운드를 이렇게 세팅을 해라 한 30 정도 이 정도 하시고, 정체 사운드는 서있을 때 아이들 시에 줄일 거냐 좀 키울 거냐. 근데 너무 머리 아프겠죠, 올리면. 그러니까 이것도 대부분 한 20에서 30 정도로 이 정도 세팅을 많이 하시고요. 보편적으로 고객님들이 하시는 세팅으로 일단 해드려 볼게요. 그리고 메인 볼륨, 전체적인 볼륨이세요. 네, 조용히 였다가 걸었다가, 그죠? 일단 느끼셔야 되니까 이 맥시멈을 해놓을게요. 이건 이제 고객님 귀에 맞게끔 세팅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A 마이너 모드라고 있어요. A 마이너 모드는 이제 정차 사운드를 없애 소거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엑셀에만 반응하게끔 조용해졌죠. 근데 엑셀에는 반응을 해요. 엑셀에서만 소리 나고 정차 시는 난 조용하게 하고 싶다. 시내 주행, 특히 시내 주행 시에 그럴 때는 A 마이너 모드 해놓고 저장 누르시면 되고요. 치면 바로 정차 사운드 올라오고요. 좀 요긴하게 많이 쓰여요, 이게. 그래서 하시면 되시고, 다음에 불꽃은 이제 팝콘 사운드. Flagship 사운드, 그러니까 빈도를 올리는 1번으로 갈수록 빈도가 줄어들고요. 4번으로 갈수록 빈도가 높아져요. Off는 아예 소거되고요. 테스트 보면은 만약 off 아예 꺼볼게요. 팝콘이 안 터지죠. 그래서 만약 제일 많이 하는 게 2번 정도를 하시는데, 이런 식으로 왜 4번 안 하면 너무 자잘하게 많이 터지면은 그렇게 팝콘이 터지는 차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1번 아니면 2번을 제일 많이 사용하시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똑같은 세팅으로 해놓고 제가 세트값 안 바꿀게요. 파일만 바꿔서 소리를 들려드릴게요. 1번 파일, 그 다음 방금 2번 파일, 그 다음에 3번 파일. 미세하게 조금씩 바뀌거든요. 그다음에 제가 중저음 아주 저음을 깔리죠. 5번 파일 이상한 소리고요. 그 다음에 6번 파일. 들어보시다 보면은 아까 5번은 생략하고 5번은 아예 안 쓰시는 파일이니까 방금 들으셨던 거 듣다 보면 고객님 귀에 맞는 파일의 음이 있어요. 그 음을 세팅하고선 커스텀을 조절을 하시면 돼요, 고객님이. 그 다음에 7번. 완전 12통 사운드죠. 이걸 쓸 수 있는 차가 몇 대 없겠죠, 거의. 네, 좀 내추럴한 사운드예요. 상당히 액티브틱하지 않은 내추럴한 사운드를 내고요. 일반적으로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건 2번하고 4번이에요. 4번은 저음을 좋아해요.